얼마나 갈궜냐고? 뭐래, 어제도 롤 다 같이 했는데 편집자랑. <laughs> 울어? 울면서 편집하면 더 감정적으로 잘 편집되겠다. 화이팅! 그대로 하시면 될 듯. 지금 감성 그대로 하세요. 근데 저는 진짜 저만한 사람이 강지가 6월 30일 날에 7월 8일 날 합방하자 해서 내가 그래? 뭐 하는데? 했는데 일주일 넘게 답장이 없다가 갑자기 또 오늘 합방이야 이래가지고 내가 아니 오늘 뭐 하는데? 안 하는 줄 알았는데? 하니까 강지가 뭐 하는진 나도 잘 몰라 몰라잉 이래가지고 진짜 어떡하지? 직원 개마렵네. 진짜 웬만하면 게임 롤 랭크에서 만난 사람들 말고는 직업 마렵다고는 웬만하면 안 하는데 진짜 직원 개마렵네.
아, 오랜만에 뚜띠랑 데이 뚜띠 해가지고 데이 뚜띠.
뚜띠가 그 정도 눈치가 있었으면은. 아, 괜찮아요, 강진님.
속상하지만 뭐 어쩔 수 있나.
언니가 이해하자.
그래, 내가 이해하자.
이해해야지 우리가.
아, 우리가 이해하지 뭐. 뚜띠
이게
재현이 형,
뭐.
뚜띠인걸.
저희 얘기 다 끝났으니까 그냥 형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될 것 같아.
그래.
어.
네 맘대로 살아, 개새끼야.
방종 하나 인제? 방종해.
자러 가나? 어, 이제 잘 자고 좋은 꿈 꿔.
어. 밥도 맛있는 거 먹고 푹 자겠네 오늘은.
그래. 난 찢어진 마음 좀 다시 붙이러 가야겠다.
롤 오래 했으니까.
그럼 재현이 형 잘 쉴 수 있게 우리가 나가주자.
아, 나 먼저 갈게.
언니.
찢어진 마음을 이어 붙여도 그 찢어진 흔적은 남아 있지.
그래, 다다음 주나 뭐. 그냥 너가 괜찮을 때 뭐 연락 줘. 아, 맞다. 연락 안 오겠네. 어, 잘 자.
<laughs> 나도 가볼게.
엄마 왜?
뿡이 화이팅!
엄마 왜? 알았어. 잠깐, 나 잠깐만 불러갖고 엄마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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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실프.
안녕.
숙취는 괜찮니?
아, 갑자기 생긴 것 같아. 없던 숙취가.
앙.
아.
<laughs>
<laughs> 와중에 노래 좋다.
무슨 노래?
화사 마리아.
불러줘 함.
무리 무리. 지금 너무 배고파서 힘이 없음.
그럼 귀요미송은 어때?
나가.
아, 저도 귀요미송 불러봤어요. 그거 가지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아이, 정말. 그래서 그럴 줄 알고 궁 남겨놨지. 살려주세요! 아!
누런파!
누런파!
나쁘지 않았네.
나쁘지 않았어. 아, 맞다. 우리 팀 다시 만날 수 있는데 내가 결과창에서 top 차이라고 쳐버렸어. <laughs> 에이, 이 정도는 배울 수 있지. 한국어 쉽잖아. 한국어 배웠다고 하면 되지. 말 시키면 top 차이 이것만 쳐야겠다 계속. 키키랑.
한국인.
풀주가 그 막 스펠 바꿔 쓰는.
맞아.
탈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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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향님 탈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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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진.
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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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마. 아, 이걸.
어?
망했어.
아니, 탈진 들어봤어.
들어야 됐네. Good.
탈진 들었어야 됐다. Good.
<laughs> 장난 아니야.
저기 조합 보니까 또 들었어야 됐다.
아우, 뭐 아파요.
이 자식 봐라.
오케이, 오케이.
다시 오는데?
노플이라며.
노플이야. 또.
뭔 소리야?
살려줘! 아, 얘 잡자, 얘 잡자. 아!
와, 신드라 레전드네.
살려, 얘 잡아, 얘 잡아.
와, 진짜. 와, 어려운 거 다 피하고 쉬운 거 진짜 다 맞네. 오, 좋았다.
아유! 아유, 아유!
밍나오리 달려.
<laughs>
호신, 거기는 지옥이야.
호신 보여주나? QQR? 이걸 <laughs> 죽겠는데?
죽었는데?
죽어.
아니야.
와,
와, 기합 나왔는데 죽었어. 실화냐?
안돼. 안돼. 연초봄님 구독 감사합니다. 목소리 진짜 이쁘당. 목소리 귀엽당. 2를 버리고 6으로 갈아타냐? 와, 이거를?
그게 낫다. 충고 고맙다.
오케이.
무조건이지, 이건.
기분 나쁘네 뭔가?
꼭.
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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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지 마.
6, 6, 6, 6, 6.
2 2 2 2 2 2 2.
아, 언제 내려와? 6. 아, 씨부레. <laughs>
나이스 샷. 좋았습니다.
바로 야추.
야, 개! 야!
야추. 야추. 아, 여기서 5 두 개 안 뜨면 역전의 발판 전혀 없죠. 과연.
5, 6이 보인다. 가자.
와, 미친, 잠깐만.
야! 야!
좆됐다 이거.
잠깐만! 여기서! 잠깐만!
졌는데?
여기서 어!
아니, 주작 개오지네?
잠깐만, 4 2개? 일단 4 2개?
잠깐만.
더 안 뜨면 내가 이기지 않나? 아, 잠깐만.
오! 제발!
자, 몇 점 차이지?
내가 저 자식한테 질 순 없어!
제발.
와! 제발!
아, 뭐야! 아! 아!
가자!
아!
이겼다! <laughs> 와! 4 하나라도 덜 떴으면 이거 <laughs> 동점인데. <laughs> 와, 이거 씨. 와, 걔 레전드판이다. 아, 진짜 뒤지게 못하네. 아, 같이 못하겠다. 수준 차이 너무 난다. 재미가 없어. 실력이 느는 것 같지도 않고.
난 다른 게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가 왜냐면 저 사람은 그냥 뜨는 대로 다 박으면 점수 다 나오거든? 근데 나는 안 나오는 거에서 굴려서 박아야 돼. 난 너무 억울해. 그래서 이 게임.
이게 3연패 한 사람이 그런 말 하면 변명일 뿐이야, 재현아.
네가 세 판 다 잘 떴잖아. 네가 세 판 다 잘 떴잖아. 야추 두 판 떴잖아.
아, 뭐 방장 바꿔서 해보던가.
이건 방장이 문제야. 방 깨.
복수의 기회를 한번 줄게.
방 깨.
그래.
그러면
안돼! 좋아.
조졌다. 진 거 같은데?
안돼! 좋아.
어? 누가 이겼지? 뭐야, 똑같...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뭐야?
<laughs> 개꿀잼인데?
아니 이거 이제 안 맞지?
미드 뭐 하게?
예?
<laughs> 미드 뭐 하시는데요?
몰라요? 좀 보고요. 오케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들어가 보겠습니다.